수염이 하나하나 다 보여.
아이, 시끄러워.
봉미야, 일로와, 일로와. 우리 쪼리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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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네가 더 귀여워 그런다, 봉미가.
알아요.
어, 알게 안 해?
네.
아이, 거짓말이었어요. 뻥이야. 몸에 그러잖아.
아니거든요.
개소리야. 이씨.
이거 유튜브에 올린다고 했지, 아빠?
그래, 씨.
확대, 확대. 이건 확대.
확대는 아니고.
확대 이미.
아이, 아이, 좀.
<laughs>
야, 야, 이게 좀, 이제 얼굴이 정돈이 안 됐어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얼굴도 정돈이 필요한 거군요.
그럼 당연하지. 유명 배우인데.
이거 딱 좋아.
대배우가 될 사람인데. 아.
각도 딱 좋다.
음. 곧단 치고 이제 머리를 쓰는 거지?
아니, 왜냐면 카메라가 자꾸 흔들리면 약간 유튜버들은 딱, 네, 카메라를 딱, 네, 카메라를 딱 고정시켜놓고 여러분, 일로와, 일로와.
아빠 잘 나와? 봉, 봉배우 잘 나와? 연기 한번 할게. 야!
연기.
아, 카메라 각도를 맞춰야 뭘 할 거 아니야.
<laughs>
야, 너 오줌 싼다, 너. 카메라 각도 좀 맞춰봐. 안 나오잖아.
아, 무섭잖아요, 그러니까.
아, 그, 그 카메라 각도를 맞춰. 내가 지금 밖에 나와 있잖아. 야, 야, 내가 뭐, 야, 그거 무슨 쇼핑 나왔냐? 아니면 뭐, 뭐, 담배 피러 나왔냐? 야, 안 나오잖아, 아빠가. 나와? 나오긴 하는 거야? 너 지금 보고 있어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그래?
예, 예.
아, 그럼 제대로 할 거.
아,
예, 예. 샤방, 샤방.
어머, 얘 똥 지린다.
<laughs> 그 와중에 똥을 지리는 저 봉미의 모습을 봅니다. 똥 떨어집니다.
아씨, 안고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야, 뭐야, 안고 있으면 큰일 나. 염소똥, 뭐, 토끼똥 같이 이렇게 저렇게 이쁘게 싸는 봉미인데. 봉미야, 잘했어, 일로와. 봉미야, 잘했어. 아, 민망하니까 저 <laughs> 집에 가네. 아, 아유, 민망해, 민망해. 냄새는 너 죽여줘요. 아, 어, 이 정도인 줄 몰랐어. <laughs> 어, 우리 초롱이 숨을 못 쉬겠대요. 아, 아, 야, 봉미야. 야, 이건, 이건 냄새 테러야. 냄새 테러! 봉미야! 쟤 쪽팔려서 못 나온다니까?
일로 와. 나와, 나오긴 나와.
야구는 야구네.
봉미.
아우, 생긴 건 이뻐가지고 그냥 개똥.
갑자기 어딜 기대. 얘 봐. 아빠 얘 봐봐요. 아빠.
<laughs>
똥 쌌대요. 이건 뉴스에 알려야 돼요. 똥 쌌어요. 김봉미가. <laughs> 봉미야. 똥 싸니까 기분 좋아요? 어, 이거 되게 얼굴이 되게 밝게 나온다. 조명 때문에.
아, 뭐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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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일 있어? 아, 근지러.
이거 유튜브 정지당한다.
<laughs>
이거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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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리해야 돼요. 그 모자이크 그거 있잖아요.
성인, 성인. 아, 패스 당했었잖아요.
그, 그래서 또 당하고 싶다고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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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막상 폐쇄당하면 완전 짜증날 거.
유, 아, 유튜브 달려가갖고 그 본사, 구글 본사를 시킬 거야. 한 번이면 되지, 두 번까지, 씨, 뒤질려고. 아! 뭐 됐어? 이것도 너무 야하다고 또 폐쇄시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초상권 있거든요. 그만 좀 찍어요.
그쪽 폰이에요.
아,
어쨌든 저장되는 것도 그쪽 폰에 저장되고요.
아, 그, 그게 무슨 상관이야?
무슨 상관이? 이제 좀 쓰러지기 시작.
아?
이제 좀 쓰러지기 시작하신 거.
아직은. 아, 알았어, 알아. 내가 알아서 쓰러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, 씨.
확실히 쉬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세요.
친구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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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니까 고양이 친구가 개래요. 개. 강아지. 썰렁한가? 어쨌든 따봉. 아니. 어, 오랜만에 하니까 뭘 해야 될지. 아빠 뭐지?
Come on.
아, 가만! 잘 까먹어요. 제 주특기입니다.
네. 빠빠 하세요.
제가 저를 까먹을 때도 있거든요. 야, 너는 누구지? 나는 누구인가? 너는 누구? 나는 누구? 나는 누구? 여긴 어디? 이렇게 할 때가 좀 있죠. 아, 사람은 가끔 바보가 돼야 되거든요. 바보가 안 되면 나중에 멍청이가 돼요. 차라리 바보가 돼서 사람답게 살아야지, 바보가 안 되려고 발악하다 나중에 멍청이가 돼요. 바보가, 바보보다 더한 멍청이들아. 자, 우리 잘 소통하며 살아요. 컴온! 봉배우였습니다.